종양 성형수술이라는 게 종양 수술하고 이제 성형 수술을 이제 합성어예요.
합친 거예요.
유방암 수술은 크게 보면은 부분 절제, 전절제 이렇게 있다고 그랬잖아요. 전절제는 가슴이 아예 그냥 없어진 상태에서 새 가슴을 만드는 거죠. 보형물이든 아니면 자기 조직이든 그런 걸 이용해서 만드는 거고, 유방 보존술을 할 때도 암보다 더 넓게 여분을 갖고 떼야 되거든요.
오케이.
그만큼을 딱 떼면은 거기가 이제 움푹 꺼진다든지 뒤틀린다든지 그런 이제 변형이 심하게 생겨서 사실 만족도가 높지 않아요, 많이.
잘라야겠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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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떨어지겠지. 예.
그걸 갖다가 이제 우리 성형수술 테크닉을 이용해서 그 빈 공간을 뭐 어디 딴 데서 가져오는 거라기보다도 이제 남아있는 본인이 정상 조직을 갖다가 이제 재배치 해갖고 이쪽으로 이동시키고 뭐 옮기고 막 그러면서 만들어주는.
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환자마다 상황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. 위치가 다를 거고.
또 테크닉도 여러 가지가 있어갖고 각 환자별로 이제 그 병변이 뭐 크기 아니면은 가슴에서의 위치, 환자의 가슴 모양 및 가슴 크기 그런 걸 다 고려해갖고 적절한 이제 테크닉을 쓰게 되죠.
야,